오, 어유.
어, 아니 안 잠겼다. 흰색이 일 종 이 호고요. 일 종 이 호고 연삭 하는 거는 이 종 일 호 이렇게 됩니다.
네. 네.
그래서 요거 요것도 잘 골라야 되는데 저런 싼, 아, 싸다 그래야 되나?
네.
커트나 또 안 맞더라고요.
네.
저건 하니까 막 썩고 장비도 녹슬고 그래서
음.
여기 좀 삼십육 개 그나마.
아. 이제 공기구멍을 예, 공기구멍을 넣고요.
아니면 꿀꿀꿀 이렇게 나와서 그래서 표시가 좀 이상하죠, 그죠?
그러면은 이제 이 요거하고 물하고 몇 대 몇 비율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뭔가 뚫는 게 있나 했어요. 원래는 뭐 이십 대 일, 삼십 대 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
네, 이십 대 일. 어, 물을 엄청 많이 쓰는 거군요.
네네네.
예.
근데 그거보다 더 많이 섞습니다.
예. 그래서 추천하는 건 이십 대 일, 삼십 대 일. 아, 이게 물을 섞기 전에는 정말 흰색이 아니네요.
네네네네.
어. 그렇게 했다가 이제
많이 타놓으면 또 이게 다 이 썩어가지고,
예. 예. 아, 오래 보관하면은
예, 이 절삭유 썩는다기보다는 물이 썩어가지고 물이 변해서 썩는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예. 물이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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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물을 이십 배 또는 삼십 배 이제 넣어서 희석을 시키고요.
예. 사실 보면 대충 압니다.
네.
<laughs> 그래서 너무 옅은지 진한지, 너무 진해도 좀 빨리 썩더라고요, 보니까.
네. 네. 음. 네. 아, 바닥에 떨어진 게 지금 흰색으로 떨어지네요.
네네네네. 안에는 지금 흰색일 건데,
어, 예. 섞이면서 예.
아, 이거 어디서 오래 건지 모르겠네. 하여튼
네. 그리고 그 아까 이 통.
그거, 예, 요거를, 요걸 열어가지고 조금
이게 원래 그 그냥 그 정원에서 농약 주는 용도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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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맞습니다.
<laughs>
잘 타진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이 우유 색깔입니다.
예, 예, 예.
이거 잘못하면 먹겠는데.
어떤 뭐, 예, 냄새도 고소합니다.
<laughs>
일단은. 그래서 어우, 먹고 싶은 생각이.
냄새도 예. <laughs>
아, 진짜, 아, 이 진한
예. 네.
지티 우유 같은.
네. 야, 절삭유 성분가 오늘 같네요. <laughs>